외출 필수품을 꼽으라고 하면 무선 이어폰을 빼놓을 수 없죠. 밖에서 음악을 듣거나 동영상을 보려면 반드시 필요하니까요. 잇템인 만큼 많은 분들이 무선 이어폰을 사용하고 있어요. 올해에만 육억대 팔릴 전망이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십오억대까지 늘어난다고 해요. 이미 내로라하는 제조사들은 대부분 무선 이어폰을 만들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애플은 에어팟 시리즈, 삼성전자는 갤럭시 버즈 시리즈를 주기적으로 선보이고 있죠. 두 제조사는 라이벌로 자주 언급되는데요. 올해는 더 치열한 경쟁을 펼칠 예정입니다. 두 제조사 모두 이 세대 프로 무선 이어폰을 올해 하반기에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애플은 에어팟 프로 이 세대를, 삼성전자는 갤럭시 버즈 프로 이 세대를 각각 출시한다고 합니다. 애플은 거의 삼 년 만에, 삼성은 일 년 반 만에 프로 라인업을 강화하는 거죠. 출시 시기가 엇비슷해진 만큼 두 제품 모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더군다나 이번에 나올 제품들은 가장 높은 라인업에 위치한 프로 제품들입니다. 애플과 삼성전자의 무선 이어폰 기술 정점에 있는 제품이라는 말이죠. 그래서일까요? 벌써부터 많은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어요. 먼저 에어팟 프로 이 세대부터 살펴볼게요. 에어팟 프로 이 세대는 디자인부터 말이 많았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의 애플 전문 기자 마크 거먼은 프로 이 세대의 콩나물 줄기를 닮은 기둥 부위가 사라진다고 주장했어요. 반면 애플 소식을 주로 전하는 외신 맥루머스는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고 전했죠. 마크 거먼과 맥루머스 모두 애플 소식에 정통하기 때문에 어떤 주장이 맞는지 쉽게 판단하기 어려워요. 현재 할 수 있는 건 어디까지나 가정뿐이죠. 거먼의 말이 맞다면 에어팟 프로 이 세대는 완전히 새로운 폼 팩터를 취하는 거고요. 맥루머스 말이 맞다면 에어팟 정체성을 유지하게 되겠네요. 디자인만 의견이 갈리는 게 아닙니다. 체온 감지 센서나 심박수 감지 센서 탑재 여부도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에어팟 프로 이 세대에 두 가지 센서가 탑재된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을 것이란 주장도 있어요. 운동이나 건강관리에 유용해 보이는데 개인적으로는 에어팟 프로 이 세대에 두 센서가 모두 탑재됐으면 좋겠네요. 에어팟 프로 이 세대는 사양을 높인 에이치 원 칩이 들어간다고 해요. 성능은 높이고 소비 전력은 줄였다고 하죠. 또 아이티 팁스터 밍치궈에 따르면 원본 오디오 파일의 모든 데이터를 보존해 수준 높은 음질을 구현하는 애플의 무손실 오디오 코덱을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대신 이 경우 블루투스를 대체할 새로운 기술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떤 충전 단자를 적용했는지도 큰 관심사입니다. 세계적으로 유에스비-C로 충전 단자를 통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어서죠.
유럽에서는 이미 확정됐고 애플 본사가 있는 미국에서는 논의가 한창이에요. 그래서 에어팟 프로 이 세대도 유에스비-C를 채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삼성 갤럭시 버즈 프로 이 세대는 출시 시기가 가까워져서인지 디자인이 통째로 유출됐어요. 그것도 삼백육십 도 쓰리디 렌더링으로요. 갤럭시 버즈 프로 이 세대는 기존 디자인 정체성을 그대로 가져갈 모양인 것 같습니다. 동글동글한 이어폰 유닛부터 모서리가 둥근 케이스까지 거의 변화가 없는 모습인데요. 충전 단자는 이전처럼 유에스비-C로 보이네요. 색상 구성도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아요. 현재까지 알려진 색상은 제니스 화이트, 제니스 보라 퍼플, 제니스 그라파이트 총 세 가지예요. 버즈 프로 일 세대가 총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됐다는 걸 감안하면 더 많은 색상이 추가될 가능성도 배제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이나 오디오 품질은 당연히 더 좋아질 것 같은데요. 배터리 용량도 최대 오백 밀리암페어 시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갤럭시 버즈 시리즈의 특징인 삼백육십 도 오디오 기능도 동일하게 탑재될 예정이에요. 삼백육십 도 오디오는 입체감 있는 소리를 들려주는 기술이죠. 애플 에어팟 프로 이 세대는 올해 삼 분기 이후에, 삼성 갤럭시 버즈 프로 이 세대는 팔월에 공개됩니다. 출시까지 얼마 남지 않은 거죠. 이번에도 무선 이어폰 시장 일 위인 애플 에어팟이 더 많은 선택을 받을까요? 아니면 삼성전자가 의외로 선방할까요? 여러분은 어떤 제품을 마음에 두고 계신가요?